워런 버핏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투자가입니다. 많은 사람이 그의 경험과 명언을 따라가고 있지요. 또한 투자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고 있습니다. 워런 버핏의 명언 몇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, 규칙 일 돈을 잃지 마십시오. 규칙 이, 규칙 이를 잊지 마십시오. 두 번째, 공정한 가격에 멋진 회사를 사는 것이 멋진 가격에 공정한 회사를 사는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. 세 번째, 가격은 당신이 지불하는 것입니다. 가치는 당신이 얻는 것입니다. 네 번째, 주식 시장은 조급한 사람들로부터 인내심 있는 사람들에게 돈을 옮기는 장치입니다. 다섯 번째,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보유기간은 영원합니다. 여섯 번째, 위험은 당신이 뭘 하고 있는지 모르는 것에서 옵니다. 일곱 번째, 파도가 물러갈 때만 벌써 누가 벗은 채 수영하고 있었는지 알게 됩니다. 여덟 번째, 부자가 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문을 닫으십시오. 다른 사람들이 욕심이 많을 때는 두려워하십시오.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는 욕심을 내십시오.